아니, 내 폰 어디에 있지? 여기에 있나? 아니, 여기도 없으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하, 어씨, 뭐야, 사실 내 손에 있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IT tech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바로 무엇을 준비했냐? 바로 이 아이폰을 자주 잃어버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폰을 잃어버렸을 때 대처법들을 몇 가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폰을 일단 잃어버리시면 일단 거의 가망이 없기보다는 이걸 습득한 사람들은 이 쓰기가 좀 어려워요. 이제 애플의 복잡한 보안 때문이랄까, 하여튼 그런데 운이 좋으면 이걸 습득하신 분들을 찾을 수 있겠는데, 이제 찾지 못하면 이제 제가 추천하는 이런 방법들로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처법으로는 아이폰이랑 뭐 다른 아이패드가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아이폰 찾기라는 앱을 쓰시면 돼요. 아이폰 찾기라는 앱을 보면 여기 기본으로 떠 있는데 이걸 들어가게, 그럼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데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기기들이 나오는데, 만약에 지금 제가 제 걸 잃어버렸다 그러면 여기에 사운드 재생, 분실 모드, 뭐 아이폰 지우기가 있는데, 분실 모드로 하면 아이폰이 말 그대로 잠겨버리고 이제 사운드 재생을 하면 휴대폰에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근처에 있는 아이폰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거의 cellular만 되다 보니까 보통 배터리가 없어서 꺼져 있는 경우에는 거의 찾기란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면 되는데, 거의 이 방법이 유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혹시나 애플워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나마 확률을 좀 더 높일 수가 있는데, 애플워치는 기본적으로 이제 아이폰이랑 연동되어 있으면 여기 알림창들을 보게 되면 여기 휴대폰에 이상한 가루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이걸 누르게 되면 휴대폰에서 소리가 나게 되고 소리로 찾을 수 있는 방법 또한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방법으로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찾는 방법인데요. 말 그대로 일단 아이클라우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아이클라우드가 이렇게 뜨는데요. 아이클라우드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나의 아이폰 찾기라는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아이폰 찾기를 들어가면 아까 또처럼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렇게 뜨게 되는데, 그럼 모든 기기에 들어가면 여기에 제가 찾고자 하는 아이폰에 들어가면 여기 사운드 재생, 분실 모드 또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사운드 재생을 하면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소리가 나서 찾을 수 있습니다. 소리를 이용해서 찾을 수 있고, 아니면 분실 모드, 아이폰을 잠금시키면 되는 겁니다. 이상 여기까지 아이폰을 잃어버렸을 때 대처법들을 살펴봤는데요. 웬만하면 요즘에는 다 돌려줄 거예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